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일 토요일 아침 은혜롭고 복된 시간 오늘의 말씀과 찬양입니다. 바울과 같이 성도들은 사역을 맡은 청지기들입니다. 청지기에게 필요한 자질 중에 하나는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역의 길을 가기는 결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방해꾼들이 있는가 하면 복음을 거부하는 환경들과 편하게 살고 싶은 육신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모양의 강력한 압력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드러내며 복음을 전해야 할 사역자들이 변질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변질되는 사역자들이 이 시대에도 있는 것과 같이 바울 시대에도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변질을 막기 위해서는 정직하지 못한 길에서 나올 뿐만 아니라 간교함을 떠나 사심이 없는 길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이익을 위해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칫 생명을 살리는 복음이 부정적인 삶의 태도로 인해서 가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에 대한 부정적인 현실에서 선한 사역자가 되어 복음을 가리는 성도가 아니라 복음의 문을 열어가는 사역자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을 받아 이 사역을 맡았은즉 낙심하지 아니하며 오히려 감추어둔 정직하지 못한 일들을 버리고 간교하게 걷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속임수로 다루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드러내므로 하나님의 눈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우리 자신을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려졌다면 그것은 잃어버린 자들에게 가려졌느니라. 그들 속에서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가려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빛이 그들에게 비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우리는 우리 자신을 선포하지 아니하며 오직 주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과 또 예수님으로 인하여 너희의 종된 우리 자신을 선포하노니 빛에게 명령하사 어둠 속에서 빛을 비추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빛을 비추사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주셨느니라. 아멘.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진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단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십자가 달리신 주를 처음 볼 때에 나의 모든 죄의 짐 벗었네. 주를 믿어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맘에 기쁨 넘치네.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